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춥죠? 저도 춥습니다. 지난번 골 때리는 유저분들과 어지러운 하루를 보냈었는데요. 오늘은 어릴 적 추억의 장소인 세계여행을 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코디 어때요? 코디 어때요?
개성적이시네요.
야, 왜 도망가? 그렇게 코디까지 합격받은 저는 옛날 감성을 한껏 즐기며 다양한 기념품을 구매해 주었습니다. 이후 마을 NPC를 통해 퀘스트를 받던 중 한 유저분께서 중국 퀘스트를 받으라는 팁을 주셨고, 일단 받은 퀘스트 클리어를 위해 열심히 꼬리를 모은 결과 왜 중국을 추천하셨는지 바로 깨닫게 되었죠.
무슨 소리야? 언제 100개라고 했어? 300개라고 했지.
아, 이 새끼 싸가지가 너무 없는데? 우리 시청자들 보는 것 같네. 농담, 농담. 그렇게 일본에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오만정이 다 털려버린 저는 바로 상해로 넘어가 새로운 의뢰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양시 아저씨까지 찾아 퀘스트를 받은 뒤 재료 파밍을 이어가던 중 메이플랜드 최고의 아이돌을 마주칠 수 있었죠. 야, 잠만. 야, 저 오피녀님. 야, 오피녀 나 실물 처음 봐. 잠깐만, 잠깐만. 야, <laughs> 야, 진짜 오피녀야, 저 사람? 야, 님들 이 사람 본 사람 실물로. 오피녀님, 오피녀님. 야, 잠깐만. <laughs> 스톱, 스톱. 야, 피녀님. 연예인 만났네. 사진 찍어주세요. 사인 좀. <laughs> 야, 부끄러움이 많은데, 오피녀? <laughs> 너 꺼지래.
아나타노 아이돌 귀요미 등장.
할 건 하네. 오피녀님. 스톱, 스톱. 아, <laughs> 도망갔어. 없어졌는데? 저분인가? 오피녀님! 스톱, 스톱. 아, 이 사람 아니잖아. 내가 더 유명해져서 만나야겠다. 오피녀 학고무시. 유명해져서 만나자고. 그렇게 비록 피녀씨는 놓치게 되었지만 어느덧 퀘스트의 마무리가 다가왔고 마지막 단계인 대항진해만 잡으면 무려 3.7%의 확률로 뇌전수리검을 얻을 수 있었죠. 그렇게 단 3방 컷으로 대항진해를 처치한 저는 전리품을 챙긴 뒤 간절한 마음으로 와이탄에 복귀했습니다. 내전 기원 공구상 동시에 go go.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그 무시무시한 대항진을 물리치고 진해의 붉은 구슬을 가지고 오셨군요. 상의를 구해주신 것에 대해 보답이라도 해드려야 할 텐데. 자, 내전 수리검 간다이. 아, 시진핑 개새끼. 진정 진정해. 아, 10만원이야, 10만원. 미친 거 아니냐? 아니, 내가 아까 까마귀 잡다가 먹은 펫장비보다 훨씬 싸. 야, 펫장비가 80이거든? 이게 비리경찰 같아. <laughs> 그렇게 종이 쪼가리를 보상으로 준 비리경찰 주씨에게 저희들은 진심 어린 분노를 표출했고 이벤트 퀘스트를 위해 대만으로 목적지를 옮기게 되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대만의 인기스타 손현주입니다. 감사의 뜻으로 제가 대만을 안내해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시면 잠시 후에 말을 걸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와 주셨군요. 여행자님께 제가 대만을 소개해드릴게요.
손현주 저 새끼 조상민 먹었나? 목소리 왜 저러냐?
타이완 넘버원.
그렇게 손현주씨의 의뢰를 이어가며 추억의 장소 중 하나인 야시장까지 구경해 주었고 마침내 이벤트 퀘스트의 보상인 메이플 우산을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역시나 다시 한번 얼음골짜기를 방문해 주었고 못 먹은 뇌전수리검 득템을 위해 사냥을 시작했죠.
드랍 좋은 것만 가는데 템창 꼬라지가 왜 그래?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렇게 오늘은 진짜 다를 거라는 기대를 하며 쓸쓸한 얼굴 파밍을 이어가던 중 추워하는 저의 모습이 안타까웠는지 시청자분께서 다시 한번 뜨거운 장작을 넣어주셨죠.
<laughs> 아무리 봐도 길드 이름 금수가 맞다고? 왜 또 금수야? 야, 근데 길드 이름 금수. 아, 금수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금수? 야, 금수 괜찮은데? 야, 님들아. 아, 야, 안 되겠다. 님들 저 번복해도 돼요? 아, 금수? 아, 이렇게 마음이 설레지, 금수? <laughs> 또 꽂혔다, 이 금수 새끼. <laughs> 금수는 제가 냈어요. 제 아이디어입니다. <laughs> 저 망딸 고기 저분 거예요. 그래, 봉구머리에서 나올 리가 없지. 야, 이 새끼 박수나 칠 줄 알지. 아이디어 1도 못 낸다.
금수 확정. 그렇게 한 달 전 골렘의 사원부터 이어진 길드 장명은 금수로 마무리가 되었고 역시나 오늘도 별다른 득템 없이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었죠. 그렇게 다음날도 역시 얼골에서 하루를 맞이했고 중국 퀘스트에서 뇌전을 얻은 시청자분께서 따묵을 제안했죠. 이후 따묵 장소인 일본으로 발걸음을 옮기며 먼저 대기 중인 시청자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Hi. 안녕.
캐릭 진짜 족같이 생겼네. 거울은 봤냐?
돈 없어서 신발도 못 신는 것 같은데.
너 돈 얼마 있는데 당진할 때까지 해볼래?
자신 있음?
네 어린애도 나는 남아 돌아. 너 메렌 BJ 접게 만들어줘.
또 까부네.
그만 봐. 스펙 쩌꿀인 게.
너도 구리잖아. 크.
니보다 사냥 잘해.
얼굴은 엄. 크. 느경은 감. 크.
시동음 크크 득함 우 맨날 질질 짜는 게 우 템이 안 나와요 유.
어, 깜짝아. 너 이런 거 없지?
와, 초딩 때도 이렇게는 안 싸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올럭표도이신 건가요? 노목 공 몇인지 알 수 있을까요? 노목이요? 노목은 099. 올럭은 아니에요. 다른 스펙도 알려드리세요. 다른 스펙이요? 046에다가 딸기맛 아이스바, 아바타 코디 반지, 하프 이어링, 덱덕 가운, 덱덕 망토, 아이젠, 맑은물 장어구이, 다크아이드 후드. 떡이 두 개나 있네. <laughs> 이러고도 메렌 BJ? 딸기맛 며칠까지인 것도 말해야죠. 아, 맞아. 딸기맛은 무려 7월 4일 17시 38분까지예요. 원래 제가 7월 3일자였는데 제가 하루 더 spec up을 했죠.
2단계 메렌 유튜버?
<laughs> <laughs> 아.
그렇게 서로 쉴 새 없이 까며 시간을 보내던 중 또 다른 시청자 한 분이 도착했고 공식 허수아비인 다크골렘 서식지에 도착해 모든 준비를 끝마치게 되었죠.
자, 두 번 할 거예요. 두 번. 10의 자리 저렇게 이제 두 번 때려서 자, 10의 자리 계산하면 됩니다. 먼저 함. 자, 시작. 자, 1. <laughs> 자, 안락짐 고고. 또 헤이는 무슨 헤이야. 자, <laughs> 자, 봉구 갈게요. 박봉구. 자, 박봉구 갑니다. <laughs> 아, 제발. 자, 2. <laughs> 야, 저 새끼. 저 새끼 쬐어. 야, 일단 너 해. 너 해봐. 자, 6. <laughs> 슛! <laughs> 야, 어디가?
여러분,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씨발.
<laughs> 여러분들, 기회 더 줘? 잠깐만. 기회 좀 줄까? 아, 됐어? 난 줘? 야, 그러면은 네 의스되는 거 줘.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런 기회 없이. 아유, 또, 아유, 고마워요. 자, 또, 아유, 아유, 또, 아유, 여러분. 아유, 야, 나는 중국에서 내전 먹었네. 아유, 참.
맛있다.
하지만 역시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었고 이번엔 무려 300만 메소를 걸며 다시 한번 묘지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하늘이 도왔는지 저는 내기에서 또 한번 승리할 수 있었죠.
<laughs> 매련 접습니다. 150씩만 주세요. 150만 받겠습니다. <laughs> 싫어, 씨발. 오케이, 그럼 300조. <laughs> 감사합니다. 후후. 아, 또 여러분들 아유, 잘 받았고요.
파밍 완료.
하지만 미친 중독자 낙짐씨께선 멈출 생각이 없으셨고 10번 찍으며 나무를 두드린 결과 마침내 내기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수수료자 가능? 한 푼이 아까워서.
그렇게 처음으로 이기신 시청자분을 위해 수수료작을 해주었고 다행히 걸었던 300만원을 되찾으시며 앞으로도 메이플을 즐기시게 되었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즐거운 따묵을 완료한 뒤 홀가분한 마음으로 다시 사냥터로 향한 저는 다시 한번 성실한 진짜 파밍을 시작했습니다.
봉구야, 근데 저분 죽일 수 있지 않냐?
너네들은 글렀다 임마. 어? 난 진짜 그런 생각 1도 안 했어 지금까지. 그 채팅을 보기 전까지.
너도 우리도 뭘 원하는지 너는 알고 있어.
어차피 우리 평판이 깎이는 것도 아닌데 알파노 가자.
더 나빠질 게 있음?
3범이나 4범이나 빨리 풀어 씨발아.
안녕하세요. 땡구씨 안 추워요? 땡구씨 집 가서 자요. 대답을 안 해주시네. 그치? 강제로 나온 깨웠잖아. 그치? 아, 일어나셔야 할 것 같은데.
장난감 좋아하세요? 아이고, 좋아하시려나? 아유, 아이고, 아유, 모르겠다. 아유, 좋아하실 수도 있지. 그치? <laughs> 와, 좋아하신다. <laughs> 웃고 있네. 좋아하시는 듯. 여러분들, 또 왜 그래요? 성격이 다들.
교양 있는 방송 배무봉.
<laughs> 또 이짓하고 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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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 이짓하고 있다니. 그게 아니라 이제 봉구 앞에선 잠수 안 탄다고? 근데 시청자분들은 거리낌 없이 죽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특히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제 거리낌 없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 시청자가 몇 분 있긴 해요. 제가 굳이 말은 안 할게요. 본인들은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난 아니네.
일단 나도 아님. 은혜를 원수로 잘 갚아서.
너네 셋이야.
아니, 땡구씨 위험한 것 같은데? 아, 어떡하냐. 일어나. 아유, 내 마음이 아프다. 아유, 나는 못 본다. 아유, 나는 사람 죽는 광경이 좀 마음이 좋지만 않죠. 아무래도 좀 좋은 광경은 아니에요. 근데 이분 장난감 좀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야야야야야. 야야, 증거 인멸. 선생님, 아니 왜 여기서 죽은 거예요? 어쩌다가 소세지 좋아하시나? 뭐 돼지밥도 하나 좀 드리고 고양이밥도 좋아하시나?
나 왜 이렇게 쓰레기 같지? 쓰레기 맞아. 그렇게 결국 요단강을 건너신 댕구씨를 위해 저는 애도의 마음을 전달했고 기다렸다는 듯이 시청자들의 무수한 손가락질을 받게 되었죠.
<laughs> 니 기억해놨다가 내일 뒷말로 진실을 알려야겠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말 안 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미 그건 감안을 하고 죽인 거야. 항상 지들이 죽이라 해놓고, 물론 내가 죽인 건 맞아. 근데 항상 지들은 깨끗한 척. 지들이 죽이라 해놓고 지들이 진 거야.
그래서 그 청이지 뭐.
보따리 남은 건 다 써야지.
<laughs> 보따리 남은 건 다 써야지. 맞기는 해 근데. 야, 솔직히 검은 보따리가 <laughs> 이런 용도긴 하니까.
맞긴 하잖아. 맞는 말이잖아. 슬슬 끝낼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뿌듯한 하루였어요. 연예인도 만나고 또 유일하게 득템도 많이 했고. 사냥 외함? 내기하면 흑자인데. 비록 마지막엔 좀 나쁜 짓을 저지르며 끝나긴 했지만 이젠 남은 보따리가 얼마 없기에 곧 착해질 제 자신을 기대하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엔 시청자분한테 풀어볼게요.